뭐야, 저 집이 있네요. 예, 마을이죠? 마을로 한번 쳐들어갑시다. 좀비는 뭐, 예, 생각 없이 움직여야 돼요. 오, 야, 누구 있는데? 사람이지 저거. 야, 저 뭐야, 저 오징어냐? 어? 안녕? 어, 아니! 야, 뭐야? 멍 때리고 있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핫 무빙, 무빙 오졌지? 좋았다. 어, 좋아. 야, 총알 다 떨어진 각이야. 어? 야! 데미지 상태가 레벨이야? 어? 영혼의 마땅이네. 야, 야, 이런 게임이냐 이거? 아. 나는 무겸. 어, 저 사람 또 있다. 어, 사람 많은데? 안녕. 너도 좀비니? 너도 좀비구나. 나 체력이 왜 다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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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나 때려? 어, 뭐, 야, 뭐야? 좀비 아니야 너? 어? 이상, 이상, 이거 뭐야? 어, 어, 야, 야, 너네 뭐니? 아니, 뭐야? 저 뭐야, 무서워. 어, 어, 몸이 왜 누-, Hi. We, we are team. 아니, we are team. 야, 너 나랑 팀이. 팀 해. 오케이. Go. Hey. Yeah. 말을 해. 뭐? You are from? Korea. I'm from Korea. 야, 한국인이라고 자, 어, 안녕. 아, 안녕. 어, 친구네. 히히. 어. 너 나랑 친구야 이제 알았지? 애들 잡으러 가자. 근데 무기는 어디서 얻냐? 오케이. 가자. 따라와. 따라와. 어, 가자. 야, 뭐 뒤에서 때리는 건 아니지 갑자기? 어. 아, 귀여운 친구네.
야, 어딨어? 어, 만약 죽으면 여기서, 어, 그래, 히히. 가자. 어, 귀여운 친구. 누워. 누워서 지나가. Z. Z, Z, Z. 누워. 어, 너도 아는구나. 오, 유연하네. 너 생각보다 유연하구나. 따라와. 어, 같이 가자. 일로와. 뭐, 키키. 그래. 귀엽네. 착하네요. 아주 착한 친구입니다. 여기 총알이 많다? 총알만 있네? 저기 위에 나를 죽인 놈이 있어. 나랑 같이 잡자. Follow, follow me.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 따라와. 가자! 어! 어, 점프 실. 어, 죽은 줄 알았어. 어휴. 도끼 나도 줘. 친구야, 나도 도끼 주면 안 되냐? 야! 야, 친구야. 아니, 우리 친구지? 야, 아, 아, 우리, 아, 좀비여도 총을 쏠 수 있는 거였어? 어, 어, 그래. 그, 그래. 그럼 나 도끼만 주라. 아니, 템을 다 먹었네, 이 친구 이거. 도끼라도 줘. 도끼라도 줘. 멀뚱멀뚱 서있지 말고 좀 줘봐. 왜 눈빛이 그, 왜 점점 가까이 오니 너? 아니지, 나쁜 마음 먹은 거 아니지? 어, 오케이 주지? 그래. 어, 어? 좋아서 양호하죠? 오케이. 오케이, nice. Go go. 산으로 가자. 따라와. 가자, 친구야. 아까 그놈은 그러면 템을 진짜 많이 먹은 거였네. 어, 템을 잘 먹은 거야, 아까 그놈은. 그 친구는 보통 고수가 아니었네요. 멍청해 보였는데. 이 근처였는데. 어. 야, 이거 너무, 너무 날뛰면 안 돼. 어. 이 근처였어. 나를 산산조각 냈다고. 어, 야, 쟤다. 잡어. 아닌가? 색만 똑같은가? 잡어. 그냥, 그냥 잡어. 그냥, 그냥 생각 없어. 그냥 잡어. 일단 잡는다. 왜 이렇게 빨로? 잡어. 그렇지. 쏴, 쏴, 쏴. 좋았어. 야. 야, 오징어 생체.
야, 그래서 날 쏘면 안 돼. 알았지, 친구야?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어? 뭐야? 어? 어? 어, 절벽이야? <laughs> 오, 그래, 그래. 어, 야, 너는 죽으면 안, 나는 왜? 나는 왜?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배신이야?